비비고 불닭볶음면이라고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일 인분씩 낱개 포장되어 있다고 그러고, 냄비 조리 삼 분 삼십 초 걸린다고 그러고 금방 걸리네요. 그리고 이거 매운맛 표기를 하는데, 음, 무슨 내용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무지 맵다는 뜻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, 여기 조리 방법대로 만, 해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내용물은 여기 야채, 삶은 야채하고 면이 있어요. 일 인분 일 인분씩인데 저는 오늘 남편하고 먹을 거니까 두 개 다 할 거예요. 그리고 비법 소스라는 양, 양념 두 개, 이게 다예요. 끓는 물에 면이랑 이거를 다 넣으래요. 아, 고기가 있긴 있네요. 끓는 물을 백, 천 씨씨 넣고 끓이라고 하는데, 그러면 물 버릴 때 힘들 것 같아서 이거는 완전히 그냥 양배추, 그냥 판데? 음. 끓여보겠습니다. 삼 분이 지났어요. 이제 소스를 넣고 비법 소스라는 것을 넣고 비벼보겠습니다. 음, 전 다 넣을 거예요. 그냥 매운 거를 먹어보고 싶어요. 매운 거는 잘 못 먹어요. 가끔 먹을 수 있는데 위가 안 좋아가지고 그렇게 좋지 않아요. 넣, 넣고 볶아보겠습니다. 음, 냄새는 좀 약간 칠리, 칠리 소스 같은데 이게 소스가 좀 쫄아야지. 볶음 우동이라고 그래서 닭갈비 볶음 우동이라고 그래서 왜 닭갈비집에서 사리 시키잖아요. 볶음밥 해주세요. 아니면은 우동사리요, 라면이요, 이렇게 해가지고 그 남은 그 닭갈비 그, 그 소스와 그 닭갈비의 그 엑기스 결정체라고 할 수 있는 그 마지막 소스를 비벼 먹죠. 우리는 난 그거를 생각하는데 맛이 음.
매운데요. 맛은 그닥. 소스 맛이 그닥. 비비고의 실패작 같아요. 음. 괜히 샀어요. 그렇게 맛있지가 않아요. 다 된 것 같으니까 접시에다, 준비된 접시에다가 옮겨 보겠습니다. 처음에 닭고기가 없는 줄 알았는데 닭고기가 있긴 있어요. 닭고기가 눈곱, 눈곱만큼 다 완성되었습니다. 이 사진하고는 조금 아니에요. 난 이렇게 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되려면 이, 이, 이 무쇠 팬이 필요한가 봐. 좀 실패예요. 별로. 비비고는 광고료로, 비싼 광고료로 연예인 쓰지 말고 좀 메뉴 개발 좀 했으면 좋겠어요. 식사 맛있게 하세요.